정말 이 사진 보고도 가슴이 아팠어. 본인들이 정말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요. 치료를 꼭 받아야 돼. 심리 상담도 받고 정신과 전문의의 치료를 받을 정도로 심각해요. 왜냐하면 이분들이 이제까지 재임 중에도 그렇고 퇴임해서도 그렇고 한 번도 정상적인 어떤 행보나 사진을 올린 적이 없어. 취임 초부터 바이든 날리면 다른 대통령들이 하지 않을 이상한 짓을 하더니 김건희 여사도 나갈 때마다 날마다 무리를 일으키고 찍는 사진을 보면 대통령보다 더 돋보이려고 한다든가 또는 아주 부적절한 그런 사진들을 아무렇지 않게 올리고 날마다 그래서 무리 일으켰어요. 그리고 뭐 명품 샵 같은 거 쇼핑한다든지 이렇게 뭔가 이게 상식적이지 않아. 영부인으로서 이거 대통령 상식적이지 않아. 항상 그 선을 넘었거든. 그래서 아, 권력의 갑질 때문에 권력에 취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퇴임하고도 권력이 떨어졌는데도 이번 대선 때 누구 때문에 졌습니까? 친윤계의 책임이 반이고 윤 대통령의 책임이 반이야. 대선 후보가 안 보일 정도로 나타나서 한마디씩 하면서 자기 존재감을 부각시키고 그게 자기 눈을 찌르는 가해자 마음이에요. 날마다 자기 눈을 찌르는 가해자 마음. 무의식 속에 수치 에고가 있어. 수치 빙의 에고가. 그 에고가 활동을 해. 자기는 그걸 못 알아차려요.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거지. 이런 사진을 공개했을 때 국민들이 싫어할 거를 알았으면 올렸겠습니까? 싫어할 거를 몰라. 날마다 미운 짓 하고 수치 떠는데 그걸 모르고 해. 그게 빙의예요. 자기가 하는 행동이 어떤 방향을 일으킬지를 모르고 할 때 우리가 그걸 수치 빙의라고 해요. 수치를 떨고 나는 그걸 몰라. 왜? 수치 빙의가 하니까. 정신적으로 큰 문제가 있어요. 치료받아야 돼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